학교에서 이렇게 수학을 잘하게 되면 선생님들이나 또는 외부에서 논문을 같이 쓰자고 제안이 오기도 해요. 예, 예를 들면, 안녕하세요. 자녀교육 정보 채널 드림맘입니다. 아, 오늘은 미국, 영국, 한국 명문대를 꿈꾸는 그런 친구들을 위해서 수학을 준비하면 러브콜이 명문대에서 마구마구 온다는 그 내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그럼 어, 수학은 어떻게 준비하는 게 좋을지 또 어떤 점이 좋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먼저는 수학을 잘 준비하면 좋은 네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이제 국제학교나 또 해외고를 다니는 그런 친구들이라면 고등학교를 올라가게 될 때 이렇게 레벨을 이렇게 자기가 선택해서 수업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최종적으로 십일 학년, 십이 학년 때 정말 최고 레벨의 그런 어떤 그 수업이라던가 심지어는 대학교 삼 학년 수준까지 여기에 그 학교에서 없다면 인근 대학이라던가 이렇게 신청을 해서라도 수업을 듣게 된다면 이제 지원하는 그런 이제 대학에서, 해외 대학에서 굉장히 이 아이에 대해서 좀 특별하게 봐주는 게 있고요. 그래서 합격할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아, 수학을 단순히 그냥 그 지피에이를 잘 받기 위한 수단이다라고 생각하실 것이 아니고 대학을 갈 때에 아, 이렇게 입사정관들이 이런 부분을 보는구나 라는 걸 염두에 두시고요. 적어도 내가 대학교를 위해서 이제 십일 학년, 십이 학년 때까지는 어떤 수업을 들을 건지, 학교에서 다루고 있는 그 레벨 그 정도의 최고 난이도가 어디인지, 그 난이도보다 더 높은 데까지 할 수 있다면 그거는 또 인근 지역에 어디에 그런 걸 신청할 수 있는지도 좀 찬찬히 보신다면 나중에 이렇게 고등학교를 가서 또 고학년에 올라가서 아, 나 그때 그걸 좀 알았으면 좋았을 걸, 이런 후회를 안 하실 거예요. 다음에 두 번째는 당연히 이렇게 에스에이티의 math라던가 또는 AP, ib 부분에서 당연히 좋은 점수를 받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게 지피에이라는 그 부분을 가지고 이제 아, 여기만 잘하면 된다라고 생각하는 게 아니고 에이피도 봐야 한다라고 한다면 벌써 수학을 잘하게 되면 수학 부분에 관련되어 있는 에이피의 많은 부분, 뭐 calculus라던가 아니면 statistic 이런 것들을 이제 당연히 좋은 성적을 받을 수가 있을 것이고, ib 과정을 하는 아이라면 하이 레벨에 있는 그런 수업을 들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것 또한 어, 굉장히 많이 아이가 유리할 수 있겠죠. 이런 어떤 학교에 내는 스펙에도 굉장히 많은 도움을 주는구나 라는 걸 생각하시고 수학을 준비하셨으면 좋겠어요.
세 번째로는 수학을 잘하게 되면 좋은 장점으로는 당연히 경시를 꼽을 수가 있어요. 한국에서는 이런 경시 부분을 이렇게 제출할 수가 없지만 이게 재외국민 전용으로 할 때는 이런 서류를 제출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미국과 영국, 아니 세계에 있는 명문학교에서는 당연히 이런 경시의 좋은 결과를 굉장히 높이 평가를 해요. 그래서 에이엠씨만 시험을 본다 해도 엠아이티나 칼텍에서 이게 굉장히 이렇게 좋아하고 거기에 또 대학 제출 서류에 쓰는 난이 있고 세계 어디에도 다 이런 서류를 제출하게 되면 당연히 합격할 확률이 높아요. 근데 에이엠씨가 가장 기본 단계이지만 이렇게 쓰는 난이 있고 여기에 뭐 몇 점인지, 그리고 에이엠이가 그 다음 단계로 우리나라로 치면 kmo 일 차 정도 되는 그런 이제 과정인데, 이 과정에서 다음에는 이제 유에스에이엠오 미국 경시, kmo 한국 경시, 한국 수학 올림피아드, 그리고 유케이엠오 어, 영국 수학 올림피아드, 이렇게 각각 나라에 있는 데에서 또는 이제 한국에서조차도 이 시험을 보게 되면 제출을 하게 되면 인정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근데 특히나, 어, 이게 대학 서류를 쓸 때 에이엠씨 같은 이런 거를 이제 쓰는 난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런 걸 이제 간과하지 마시고 수학을 잘하게 되면 요런 이제 경시를 통해서 경수의 점수를 이렇게 쓰고 합격할 확률이 높구나. 필히 여기 국제학교를 다니시고 또 수학을 잘한다면 이런 과정도 준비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에이엠씨에 대해서 어떻게 준비하는지에 대한 그런 영상이 많기 때문에 한번 둘러보셨으면 좋겠고, 에이엠씨에 대해서 좀 난해하다 생각을 할 때에는 케이엠오를 준비를 하시면 이렇게 에이엠씨와 에이미, 유에스에이엠오 이렇게 다 커버되기 때문에 이걸 이제 한국어를 영어로 전환해서 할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도 이렇게 소홀히 하지 마시고 잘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 다음으로 이제 마지막 네 번째는 학교에서 이렇게 수학을 잘하게 되면 이게 선생님들이나 또는 외부에서 논문을 같이 쓰자고 제안이 오기도 해요. 이 예를 들면 수학과 과학을 같이 접목해서 한번 논문을 써볼까 라던가, 아니면 뭐 여러 가지 이제 뭐 아트와 함께 해서 이렇게 같이 교사와 콜라보해서 논문을 써볼까라던가, 학생을 이렇게 잘 이렇게 좀 돋보이게 하는 논문을 쓸 수 있도록 제안도 하는데요. 왜냐하면 이런 과정을 통해서 아이가 좋은 대학을 진학을 하게 되면 학교에서도 결국은 이렇게 좋은 명문 학교라고 높은 평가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걸 이렇게 제안을 하기도 해요. 그러니까 아, 만약에 설령 이게 이제 제안이 오지 않았다면 마음에 드는 또 꽤 괜찮은 이제 어떤 교사가 있다면 그분과 같이 이제 제안을 해서 이런 걸 한번 해보면 어떨까요? 라던가 좋은 아이디어가 있을 때는 그 교장 선생님, 카운슬러에게 제안을 해보시면 학교에서 이루어지는 프로그램과 함께 콜라보를 해서 어, 이런 걸 작업을 할 수 있도록 또 하거든요. 그러니까 아, 이런 것도 있구나를 알아두신다면 수학을 할 때 단순히 지피에이만이 아니고 여러 가지 기회들이 있다라는 걸 알 수 있을 거고요. 또 놓칠 수도 있는 이런 굉장히 좋은 기회들을 여러분이 이제 취득하고 그리고 대학에 이렇게 제출을 할 수가 있고 또 학교의 그 명예도 빛낼 수 있고 또 원하는 그런 명문대학에 합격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기회를 꼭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수학을 하면 유리한 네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이 꿈꾸시는 그런 명문대, 영국, 미국, 그리고 한국의 재외국민 전형까지 골고루 다 섭렵할 수 있는 이 네 가지 방법을 꼭 기억해 두셨으면 좋겠고요. 이제 하이 스쿨을 들어가기 전에도 아, 이런 걸 미리 준비를 해두면 이 초, 중학교 때 굉장히 잘한 것 같은데 의외로 대학을 못 가. 아, 대학이 전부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제 열심히 준비했으니 또 원하는 대학에 가고 싶은 게 또 꿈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럴 때 사용할 수 있는 네 가지를 꼭 기억해 두셨으면 좋겠고요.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이 정말 필요한 주제를 가지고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